지누션 전화번호 땡긴데 씨부레. <laughs> 아이 좋구만. 이승기 김. 아 근데 강진구님도 좀 씨부레 좀 짜쳐. 근데 <laughs> 어? 좀 짜쳐 뭔가 느낌. 뭔 말인지 알지? 젊은 피가 아니야. 되게 뭔가 좀, 그러니까 저 노래 좋은 노래 맞는데, 아니 그거 있잖아요. 저거 저 노래 좋은 거 맞아요. 광고에서도 나오고 그랬어. 좋은 노래 맞습니다. 일반적인 그런 게 아니잖아. 야, 이 개새끼야 해봐. 아, 안 들어간다. 고개를 들면 뭐하니 이 새끼. 여기 한번 더 써야겠다. 강진군이 아니 이건 뭐 듣자고 할 때 약간 서영은 막 이런 요즘 세대 느낌이 아니야. 아 이게 맞네. 아 멋있어. 심신 심신 노래 심신 노래 너무 예전 아닌가? 저도 잘 듣고 자란 세대가 아니라. 아 놈놈님 씨부레 죽는 거 일이야 이거. 아주 잘 죽어. 클래식은 들을 일이 없는데 지금. 클래식 들었던 거는 마지막에 십 대 저 고등학교 때 음악 시간대가 마지막인 것 같아. 들을 일이 없어. 나중에 모르지, 내가 집에서 듣고 있을지. 근데 개인적으로는 취향은 아니야. 음... 까마귀 날렸다. 모세의 사랑인 걸 씨부레 모세냐 뭐냐? 어?
모세를 알아? 아, 강진군이. 아, 거미도 있어? 한번 돌렸어. 이거 왜 계속 뛰게 놔두지? 알라리. 라이 라우리 이 새끼. 이게 레고야, 이씨. 존나 잡고 싶나 본데? 창틀 뚫렸는데? 이상하게 하나도 겁이 나질 않지요. 그래, 따라와라. 잘 걸렸다, 이 새끼. 반대로 넘어졌네. 라이얼. 라이얼. Super shy. Super shy. 지금, 음, 거기 들어봤자야. 전쟁을 끝내러 왔다. 딴 데 갔어? 아니, 뭐야, 이 개새끼 포기를 모르네, 이 씨부롤놈이. 약을 잘못 짜셨나? 처먹어, 이 새끼야, 그러면. 끝날 때쯤에 다시 뽕. 뭐야, 이 새끼, 이거. 따라오고 있었어, 씨부럴. 나 간 줄 알았어. 이리로 가야 돼. 고집 보소. 또 따라오는 거야? <laughs> 거미는 왜 갖고 온 거야? 집착도 아닌데. 뭐야, 씨부레 둘 다 내 옆에 대기하는 거야?
아, 표! 이 씨부레 안 돌리고 둘이서 그냥 구경 났네 그냥. 사건메이, 사건메이, 슈퍼 샤건메이. 고개 들어. 아직 한 발 남았다. 후레쉬, 후레쉬 나한테 줘. 후레쉬 교환하자. 어, 야바우, 야바우. 야바우, 야바우, 야바우. 야바우. Shy, don't be shy, 개새끼. 혼자 없네, 여기 이제? 작전 변경. 갈 데가 없으니. 뭐야, 이거, 씨. <laughs> 약 잘못 짜셨어요? 발자국 안 보이잖아요. 점점 딴 데 가도 된다는 얘기잖아. 따라오나? 따라온다, 이 미친 약쟁이 같은 새끼, 이거. 발자국 때문에 놓쳤나? 힐에 빨리, 씨부레 무슨 구경났어? 아, 한 방 있네. 이 새끼, 이거, 이거. 나는 준비를 해왔어요. 원한도 갖고 왔어? 저쪽이네, 짝집에 있네, 그러면. 살려는 드릴게요. 오라, 오라. 아, 깨고 있다. 한방 쪽으로 바로 올 수 있네. 저 눕누미님 걸렸나? 아이, 바보, 진짜. 창틀각 보라고 가. 알았어, 한번 누워주고.
아, 이분 불안해, 씨부레. 야, 야. 다 해줬잖아. 나 절로 기어가면 되거든요. 저분 살리면 돼요. 아, 호재 끄겠다, 근데. 아, 껐다, 씨부레. 한 방은 껐는데, 발자다님 위험해. 저 카바 해줘야 되는데. 아, 왜 걸렸어, 눔누미님, 씨부레, 저. 어? 조신하게 있지. 이거 발자다님 쪽 본다. 판자 하나 있네, 그래도. 어, 눔누미님 살려봐. 아니, 힐해야지. 음, 스벌, 나오겠어. 카바 준비해야지. 결국엔 씨부레 이 미친놈이야, 이거. 아니지? 어, 원한보다 날 좋아하면 말이 안 되지. 또라이 같은 애. 후레쉬각이었는데. 잠깐만. 반대로 갔어. 일단 좀 지켜줘야 되는데 갈 데가 없다, 이거. 판자 하나 살아있네. 거리가 되긴 하거든요. 그렇지, 계속 그렇게 해. 오케이, 데드하드. 짐승 일로 와야지. 이번에 놈놈이님이 간 것 같은데? 출구 안 땄어? 출구를 안 딴 거야? 왜 안 따? 뭐야 이 새끼 이거. 나 잡는 줄 알았는데. 뭐야 이 새끼 이거. 장태성 나왔어. 나 씨부레 호재가 다른 사람이었어. 계속 벌떡 쉬어갖고 계속 가는데. 야, 한 명은 문 따주고 나가게 해라 좀. 씨부레. 저 문 안 따놨네 또. 그걸 왜 비추고 있어 그걸 또. 됐어 됐어. 아, 하항님아 씨부레. 그치 그치. 아. <laughs> 아이 씨부레 동네. 그 후레쉬 비추고 있어 그거를.
<laughs> 저러고 나간다, 씨. 아, 제장. 막아. 막으라고, 씨부레. 뭐 하나 제대로 하는 게 없어. <laughs> 아, 씨야. 내 뒤로 붙으라고, 내 뒤로. 아, 그냥 끝까지 밀어도 힐이 안 돼서. 이 개 같은 거, 이거 뭐 개판이야, 이거. 개판입니다, 아주. 어, 케이다무스의 말이 맞았네. 뭘 끄덕거려, 임마. 또 뭐야, 털리고 정신승리하는 거야? 그의 말을 거스를 수 없었다. 그의 예언에서. 깨보다.